왔어. 뭐 이십오는 뭐 여기 던전에서 사냥하다 보면 이십오 찍겠지 뭐.
과연 그럴까요?
사람 왜 이렇게 많어?
Go go go.
고고 고고.
고고고고. 오,
오, 지도 펼쳤다.
어,
에프 원?
에프 원.
어, 오, 오, 긴장된다.
오.
오, available reward. 지렸다. 이거, 이, 여기, 여기 깨는 거야?
오, 어?
제한 시간 있는 건 아니지? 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카드, 카드 한번 열어보죠.
뭐, 뭐 어차피 몰라. 영어도 모르는데 뭐.
이거 열면은 막 경험치 추가, 네, 준다면서 그러시던데.
오, 뭐야? 앞에 뭐 하나 있음. 오, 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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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끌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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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내. 싸워, 싸워, 싸워.
오, 개빨리, 개빨리.
우와, 존나 센데?
응?
이 새끼부터 잡아야 돼.
참.
저 유령부터 생긴 애부터 잡어.
막으면서, 막으면서요, 막으면서.
헉, 나 죽었어.
미친놈아.
너무 아픈데?
야, 나 피, 피, 피 좀, 피 좀 먹고 올게.
오케이, 저 어그로 끌게요. 오, 뭐야, 뭐야, 왜
나한테
저 살려줘요,
걸려?
억울하네.
호우님, 호우님, 호우님.
네?
저 살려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laughs> 기인 살리고.
내가 어그로 그렇게 살려, 살려, 살려.
뭐야, 기인 죽었다며요.
살렸어?
네.
네. 아니,
나 죽었어. <laughs> 씨.
<laughs> 잠시만요, 살릴 수 있어요?
존나 세.
규님, 빨리 살려요.
잠깐만요.
저, 저 몸 대고 있어요. <laughs>
한 번밖에 못 살리는 거야, 이거?
오, 나 죽, 죽나?
달려. 똥. 기절. 땅.
그냥 앞에 사람이 막고 있으면은 데미지 안 입는데요?
땅.
그 원거리 공격 빼고.
맞는데, 진짜?
잡았다.
어, 잡았다.
제발, 이게 끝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야, 풀피 채우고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시간 많어. 천천히 가. 풀피 채우고 가. 존나 어려운데?
오케이, 스킬, 새로운 스킬 배움.
포션 필요하신 분?
나도 포션으로 갈아타야겠다.
어찌 버리더라. 아, 교환으로 해야 되지.
네, 교환해야 돼.
귀찮으니까 저 먹겠습니다. 저 풀피.
저도 풀피.
나는 가면, 가다 보면 풀피 될 듯.
어디로 갈까요? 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어,
어이, 어,
아니야, 얘는 좀 약해. 얘는 좀 약해. 할만해.
개 아픈데요, 개 아픈데요? 진짜 아픈데? 던지는 거 잘 피해요.
어, 어, 깡,
오, 죽겠다.
깡. 헉!
죽겠다. <laughs> 살려주세요.
휘두르기 맞았는데 갑자기 반피까지.
내 앞에서, 앞에서 막을게.
저 안 막아줘요. 저 안 막아줘요. 원거리.
기절.
슈퍼아머, 씨.
깡,
어, 감자.
깡,
저 시프트로 피하세요.
존나 패. 막어, 막어, 막어. 존나 패, 존나 패.
나이스, 나이스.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우가, 피 채우가.
이거 두 갈래 끼
너네 뭐 먹는데 피가 그렇게 잘 차냐?
고기.
스테, 스테이키.
Basic, basic food 먹어볼까?
요리된 스테이키.
얼마나 차나?
오, 개 많이 차는데요?
가자.
어디가 더 안전하지?
빨간색이 더 위험해 보이잖아.
일로 가자.
어, 근데 이어져 있는 길이.
야, 한 마리, 한 마리만, 와, 저거 하나만 어그로 끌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내가 먼저 속, 내가 씨씨 건다? 걸었어, 걸었어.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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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에 씨씨 거.
막기, 막기.
다음 턴, 다음 턴.
오케이, 저거로, 저거로.
다음 턴, 다음 턴.
저거로.
다음 턴 누구 씨씨야?
킹 어그로.
하나, 깡.
이제 저 건.
존나 패. 다음 턴, 다음 턴.
또 씨씨기.
오, 좋았어, 좋았어.
저 한 번 더 가는, 한 번 더 가는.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오, 좋았어, 좋았어.
막기.
좋았어, 좋았어.
한 번 더.
막어, 막어, 막어. 나이스. 이런 느낌이지. 어.
오케이, 오케이. 피 한 번 주세요.
뒤지게 합이 안 맞았지만, 오케이, 나부터 씨씨 간다, 이제부터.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왔어, 왔어. 아, 간다? 준비됐어? 간다.
네.
나 씨씨 간다. 걸었어, 걸었어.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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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한 번 더, 한 번 더. 누구, 누구. 슈퍼아머, 슈퍼아머, 슈퍼아머.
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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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딜 걸어. 오, 오.
퓨님, 퓨님, 퓨님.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일어나면 한 번 더. 한 번 더.
막어, 막어, 막어. 오, 오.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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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폴, 폴, 폴.
막어, 막어, 막어.
막어, 막어, 막어. 막어, 막어, 막어. 어.
<laughs>
막어, 막어, 막어. 한 번 맞고.
씨씨기.
나 씨씨. 나, 나, 나도 씨씨.
자, 오케이.
나, 어, 슈퍼아머. 막어, 막어.
어?
아, 한 번, 두 번 죽으면 끝나네.
죽었어요?
끝났어?
네.
템파밍, 템파밍, 루팅. 안 되나?
<laughs> 끝났어?
<laughs> 아니, 한 대 맞으니까 반피 따네. 어? 어, 아니다. 입구로 간다.
빨리 와, 빨리 와. 기다리고 있을게. 헐, 부금 바뀌었어. 빨리 와, 규덕아.
어, 뭐야. 벌써 빨리 다시, 다시 나가요. <laughs> 빨리 다시 나가요.
<laughs> 도망가, 도망가. 에이씨, 도망가, 도망가. 빨리 와, 규덕아.
짜! 왔어요.
어디? 너 벌써 도착했어?
뭐, 보- 무슨 어디 갔어요?
어디로 왔어?
저, 저, 아까 거기.
뭐야? 나만 저기 뒤로 가고 있었어? 가자. 씨씨기 연계를 내가 한 번 늦게, 나 하나 있거든?
더 두 개 있어요.
어, 세 개.
그 다음에 호가 두 개를 넣어. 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는 평딜 때리고, 그 다음에 규덕이가 세 개로 계속 연타해서 넣어. 알겠지?
예.
끝나면 말해줘야 돼, 규덕아, 너가.
저, 저, 제 끌고 올게요.
어, 어, 두 마리 있어. 조심해. 헐, 내가 먼저 갈게.
오, <laughs> 두 마리 온다.
간다!
머리 온다.
이거 걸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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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썼음.
규덕아, 너 차례야.
넣을게요. 넣고, 넣고,
나이스.
또 한 번 쓸게요, 그러면.
넣고.
끝났어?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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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오케이.
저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아, 오케이. 끝, 저 끝. 오케이. 보스님 피관리.
잊었다.
지렸다. 좀 두드려 맞긴 했지만.
뭐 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요?
어!
어, 여기 아래.
밑에 또 있어. 조심해. 나 피, 피, 피 채워야 돼, 나.
생각보다 많다.
존나 많은데?
헉, 저기 이상한 애도 있는데?
<gasps> 야, 저거 씨발, 저 가골같이 생긴 새끼도 있어.
오, 오, 오니크인데, 오니크.
이거 하나만 툭 쳐고 각 데려와.
<laughs>
<laughs> 어이, 참, 원거리였어. 이 새끼 잡아.
어, 침밴드, 침밴드. 오, 내려가지 마요, 내려가지 마요, <laughs> 내려가지 마요.
걸었어.
그래서 올라와요.
뒤로 쭉 빼, 뒤로 쭉 빼. 그러면 어그로 끌어오게. 뒤로 쭉 빼, 뒤로 쭉 빼. 이쪽으로, 이쪽으로.
또 스턴 쿨 또 참.
올라오라 그래, 올라오라 그래. 됐다, 올라왔다. 좀만 더, 좀만 더. 됐다, 됐다. 가자.
오케이. 보스님, 뭐.
한번 맞고. 막았어, 막았어. 나 건다? 어, 못 걸었어.
네.
피했어, 얘가.
오케이.
어.
저건. 한 번 더 나는. 오케이, 끝.
Nice.
일어날 때 한 번. 일어설 때 한 번.
Nice.
일어날 때 한 번 더.
Nice.
오케이. <laughs>
<laughs>
좋았다.
박쥐부터, 박쥐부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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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까이 있는 애. 누구야? 저, 저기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서 해야 될 것
아, 있는데?
박, 박쥐가 제일 가까운 거 아니에요?
같은데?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아니, 아니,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
반대쪽, 반대쪽.
여기,
이쪽, 이쪽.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왼쪽, 왼쪽. 여기, 그래, 이쪽으로 내려가자. 이쪽, 여기, 여기부터 뚫자.
어, 이미 한 마리 끌려.
<gasps> 존나 많아, 씨발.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오, 한 마리, 한 마리 떨어졌어요.
어이, 될 것 같게, 될 것 같, 될 것 같, 될 것 같. 어.
아, 시간 제한 없는 거 진짜 좋네.
어, 나 빠졌어, 아래로.
어, 이거 뭐야? 아이템 나왔다. <gasps> 삼 티어 무기.
네?
응?
헐, 삼 티어 무기 나왔어. 어!
빨빨 보스님, 보스님. 그렇게 가님.
야, 야, 잡아.
오케이.
나 씨씨 한번 걸었어.
오케이, 저 끝, 저 끝.
어, 그럼 나 너도 끝.
나이스.
이거 어그로 끌 때 그 규님이 해주셔야 될 듯. 저 어그로 끄는 게 스타, 시식이어가지고.
저 유령이 존나 세단 말이야. 저 유령이. 아까 잡아봤지만.
어떤 애부터 걸지? 이제?
살짝, 살짝 내려갈까? 저기 있죠. 어, 누구야?
어, 안 맞았어.
누구, 누구 때렸어요?
안 맞았어?
<laughs> 어떡해요?
이거 가고 온다.
오는데 오는데 한 마리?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이거 먼저 몸으로 이니셔 갈게. 너.
온다, 온다, 오나? 오나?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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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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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밑에, 밑에가 오는데, 밑에가?
어, 둘 다 오는데?
어, 둘 다 온다?
뛰어 뒤로 뛰어 뒤로 뛰어 뒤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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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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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올라가 일단 올라가.
<laughs> 둘 다 온다.
걸어 걸어. 오 뭐야?
오, 뭐야, 저거. 저 가고일한테 걸게요, 그냥.
걸어 걸어 걸어.
가고일한테 걸었음. 저 끝, 저 끝.
한 번 더. 한 번 더.
막아 막아 막아.
다운.
오, 이 새끼 존나 튼튼해.
저 끝, 저 끝, 저 끝.
나 한 번 건다? 한 번 걸었음.
오케이. 저 한 번, 한 번 끝. 끝.
됐어?
그럼 나 걸었어. 어!
저 한 번 더 가네.
거의 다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이거 잡고 풀피 회복하면 돼.
어,
지금 또 살려야 돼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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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개 힘들어.
어, 나 왜 템 안 나오냐?
저도 안 나와요.
일반 드랍인가봐. 근데 한 손 도끼 한 한 손 도끼 나왔어.
오, 한손덕이 큐님 쓴.
저 줘요.
어, 너 이거 가져 그러면. 바닥에.
단말이 어그 끌고 올게요.
이따가 줘요.
바닥 바닥 여기 있어 여기 바닥.
어, 그거 트레이드로 줘야 돼요.
응? 그래?
바닥에 버린 거는 본인만 먹어지는.
네.
아.
어?
가자.
<laughs>
여기서 잡아도 될 듯 이제? 나 건다? 어!
전진, 전진.
피했어 이 새끼가. 어그로가 그쪽으로 가서.
오케이, 오케이. 끝, 끝. 뒤에 한 마리 더 슬금슬금 오는 중. 무슨 있어요?
오케이 구 초. 나 하나.
오케이.
어, 슈퍼아머였어.
오. 저 한 번 걸게요. 끝.
나이스.
그.
예스. 어, 한 마리, 한 마리.
좋아 좋아 좋아. 아, 이 새끼. 오, 뒤에 한 마리 더 있어. 조심 조심. 조금 끌어내 조금 끌어내 조금 끌어내 끌어내. 오야.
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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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기.
나 건다?
오케이.
걸었어.
아, 빗나갔다. 끝.
얻는
뒤에 한 마리 더.
뒤에, 뒤에 바로.
바로 넣어.
와가 안 돼.
나도 한 방.
아, 잘했다.
한, 한 마리 또, 한 마리 또.
어, 또 온다. 이거 잡아.
턴! <laughs>
나도 스턴.
오케이.
나도 어,
턴, 끝, 끝, 끝.
어.
똥.
나이스.
나, 나 왜 아이템 안 줘?
아,
저기 뭐야?
오, 여기 두 마리 있어.
으, 조심해.
어, 저 뭐예요?
세 마리야, 세 마리.
우, 우르곳인데, 우르곳.
저기서 스폰이 되네.
도망갈까요?
저거를 깨야 되는 거 아니야?
반대쪽으로.
깨야 되나?
그러면 한 번에 스펠 댐지로.
어어어. 어. 나 스턴 걸었어.
저 끝, 저 끝, 저 끝.
없는 중.
피 없으면 알아서 째기 하세요.
네.
딸피.
나도 한번 검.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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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무지성 똑같음.
가자, 가자. 하나 더 나왔다. 두 마리 더 나왔다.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그냥 도원대로 쓰죠.
아니 왜 세 마리가 다 나한테 와?
너만 부셔지는데?
족같은 년들이.
무슨 저희, 저희 옷 벗을게요. <laughs>
<laughs> 야, 이 씨발 년들아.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씨발 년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존나 따라와. 왜 이렇게 끝장을 따라와, 씨발. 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이제 완피, 이제 완피, 반피, 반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씨발 년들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야, 이 족같은 년들 이거 뭐야.
걔들 죽으면 말해주세요. 저 도망가게. <laughs>
야, 너네 왜 싸우다 도망가? <laughs> 나 씨발 다굴 맞으라고.
와, 한 대 맞고 죽었어.
아니, 나 죽었잖아.
죽었다고요?
어, 나 리스폰해서 다시 갈게. 아니, 아니 도망갔어. 음.
오, 큰일 났다. 저, 저한테 세 명 다 옴. 저한테 세 명 다 옴.
왜냐면 거기 너밖에 없거든.
<laughs>
<laughs>
어, 지렸다.
야, 씨발, 규덕이 따라갔다 나도 죽었다. 씨.
또 죽었다고요?
아니, 너 왜, 너 왜 멀쩡한 척해. 아, 삼 티어, 삼 티어 방어, 아, 삼 티어 무기 내고 다 깎이잖아, 규덕아.
안 돼.
개웃기네, 씨.
어이, 정상적인 길로 가야지.
<laughs>
사기자리 발견, 사기자리. 애들 못 올라와요. <laughs>
오, 나도, 나도.
교수님, 저가 좋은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뭐?
어그로를 저가 끌 테니까 그 바로 저 둥지 부수러 갈래요? 어, 그, 이미 보스님 어그로인데.
저 둥지 아직 못 부쉈어? 어, 그럴까? 내가 끌린 것 같은데?
네.
내가 그냥 튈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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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네가 부숴라. 너네가 부숴, 부숴. 너네가 부숴. 내가 튈게. 그냥 내가 튈게.
부숨, 부숨, 부숨.
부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위로 올라와서 나 도와줘, 이제.
네. 바로, 바로, 바로.
도도도도도.
야, 씨발, 존나 따라와.
어, 어까지 배신?
몰라, 계속 따라와.
근데 이거 몹을 다 잡긴 잡아야겠다. 템, 템 떨굴 수도 있으니. 어디까지 가요?
<laughs> 야, 왔어, 왔어. 도와줘, 도와줘. 두더가 뒤에, 뒤에, 뒤에.
어,
오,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조심해, 조심해. 존나 아파.
오, 와, 죽을 뻔. 이 소리.
와, 물이 진짜 개꿀이네.
오른쪽 거 부셨어? 아까 못 부셨구나.
네.
여기도 어디 있나? 일단 먼저 보고 가자. 어디에 거기 있나?
유령을 먼저 어그로 끌어보는 거.
되겠어?
님이 도끼 던지면서. <laughs>
알아.
<laughs> 없어지는데 중간에?
맞음?
<laughs> 야, 왼쪽부터 뚫어.
저 창 던져볼게요.
아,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뚫었으니까. 오른쪽으로 돌아. 이리 일로 와, 일로 와. 따라, 따라, 따라. 어, 여기 뭐 있어?
응?
Elite supply chest.
응.
에? 제발. 창, 창.
오.
어?
테스트면 상위만 주나? 아닌데.
어, 라이프 스태프다.
그냥 일반 방어구 주는데요?
나 라이프 스태프가 있어. 근데 스킬이 없어.
아, 저는 좀 안 좋은 것 같음. 이번에.
이거 장착해놔야겠다. 일단 가고 이쪽으로 돌자.
어, 이거 일일 던지면 진짜 좋겠다. 저 한번 해볼까요? 던져볼까요, 창?
어.
앞에 있는 애 아니면 귀신.
앞에, 앞에, 앞에.
제발. 너에게 닿기를.
아,
<laughs>
<laughs> 뭐해?
뭐.
너에게 닿기를. 어,
아이씨, 뭐해? 어, 왔어, 왔어.
어, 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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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렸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 아니.
끌렸지 않아요? 뭐야.
댄스 추는데 그냥?
너에게 닿기를 해봐, 빨리.
그렇게 너에게 닿기를. 어, 뭐야, 왜 가다 멈춰.
어? 닿기를. 어?
야, 나 비켜, 비켜, 비켜.
결계인데요, 결계?
어?
저 옆에 가, 가골부터 잡죠, 그냥.
이거 없어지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냥. 왼쪽으로 뚫고 가자.
정면에서 던져볼까요? 정면에서. 오, 맞았다.
어. 여기서 해도 될 듯. 여기서 하자. 야, 나 이거 그냥 힐.
무빙, 무빙. <laughs> 뭐야? <laughs> 개 아픈데.
오, 존나 아픈데?
에이씨씨기.
아니, 나 이거 뒤에, 뒤에 있은 다음에 이거 스킬 찍어갖고 힐 좀 배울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왜 안 오? 가야 되겠는데?
얘 원거리라 그래.
에라이 쓰러져라.
저긴 가서 때려도 되겠다.
무한 씨씨 지옥.
응, 꽁.
한 번 더.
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천천히 해.
째째째? 가운데 있는 애?
가려, 데려와, 데려와. 헐!
맞았다.
둘이 온다. 왜 나한테 와?
와,
오, 씨발, 나 죽겠다. 나 뒷 가드 만들고 있을게.
어, 죽었다.
응?
꼈음.
오케이. 아, 너무 빡세다.
다섯 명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네?
다섯 명 채워야 될 듯?
저희 풀, 풀파티 해야 돼. 아, 풀파티가 다섯 명이구나.
예.
무슨 유령.
풀파티 하거나 렙업 하거나 둘 중 하나.
가고일 아니면 유령.
<laughs> 야, 어떤 스트리머 방송 보니까 이거 삼십 년 넘는 애들 다섯 명에서 깨는데? <laughs>
<laughs> 안전자산.
아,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니네. 다행이다, 여긴 줄.
아, 아까 그 부스님 잘못 가셨던데 거긴 것 같아.
그런가?
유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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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 쌉 가능, 유령 쌉 가능.
유령 그냥 가까이 가서 오고. 안녕하세요.
헐.
맞기. 오, <laughs>
오,
씨발년이. 야, 누가 도발 좀 걸어봐.
어, 도발 너무 세게 걸림. <laughs> 맞기. 오, 끼었다, 끼었다, 끼었다.
신체로 패. 어,
헤헤헤.
그럼 또 죽겠다. <laughs>
한 대 맞으니까
어?
오케이.
오, life staff level up 했어.
반피빠이.
이게 뭐야?
지금 그냥 대놓고 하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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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 일로와. 어, 뭐야? 이거 왜 데리고 와?
오,
힐 있어, heal.
오, 무빙 보소.
Heal 들어감, 힐 들어감. 엠피가 없다.
저 mana potion 있어. 잠시만요.
이거 씨발 평타 날리는데도 엠피 들어가고 이거. 야, 얘네 왜, 야, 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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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 빨리 올라, 빨리 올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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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뒤에 봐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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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깨는 거 맞나?
<laughs>
아, 디스 뭐예요?
버디스. <laughs>
보스님 교환, 보스님 교환.
교환.
물약들이 물약. 어, 여기 안 되는데요?
어, 여기서 교환 돼?
이 안에서.
여기서 안 되는 듯?
응?
오! <laughs>
오이 씨발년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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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다 도망쳐.
왜 얘가 어그로 끌려?
세 마리야, 세 마리.
자, 저가 버틸게요. 빨리 도망가요.
도망가.
할만한데? 저기요?
규덕아 거기서 싸워. 내가 힐 줄게.
저기요, 저기.
버티고 있어요.
규덕아 나 힐 없어. 엠피, 엠피 못 줘. 엠피가 없어서.
어허.
어, 죽음.
야, 다 너 따라온다. 뒤로 빠져, 일단 뒤로 빠져.
어,
이거 give up 눌러야 돼요?
야, 이거 나가자. 이거 못, 이, 못 깨겠다. 씨발 존나 어려워.
큐님 저 살려주세요. 큐님 저 살려주세요.
가는 중.
귀신 따라온대요 뒤에.
<laughs>
근데 한 명 따라가는 중.
아니 규덕아 너 나가서 삼 티어 도끼나 받아. 나 이거 계속 내구도 깎여 죽어가지고.
수리하죠, 수리.
어,
<laughs>
이거 어떻게 나감?
Give up.
어딨어?
아, 죽고 나서 그 들어왔던 포탈로 다시 나가면 돼요.
오, 리스폰. 한 번, 한 번 더 해보죠.
야, <laughs> 야, 야, 나 존나 무서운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얘네 하나하나 이렇게 잡으면.
아, 이미 나왔는데?
응?
오케이, 그럼 보, 보상 저희가 다 먹죠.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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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오 마이 갓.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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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려줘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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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마리 죽임, 한 마리 죽임.
아, 튕겼다.
금색이 약간 보스 같잖아요, 아예. 최종 보스.
음, 얘 뭔가, 얘 뭔가 그 앞에서 탱킹해? 내 힐도 줄게.
네.
그냥 내가 힐만 주는 게 낫지?
아니요.
내가 딜도 해야 돼?
네, 그냥 같이 딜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클라우드 다시 방송하네.
와, 이거 이제 한 오분의 이 깠는데. 그냥 나갈까요?
왜 죽었어 갑자기?
몰라요.
나가자. 나가자. 이건 우리 아직 짬이 아니다.
그럼 이거 저희는
이십오는 맞춰야 될 듯.
음.
나갈란데 방향.